성찬이가 전화해가지고 소리가 소리가 안 들렸어요. 리하이. 네. 생일 축하해줬는데 신성찬이 제 카톡 씹었, 에, 카톡 답장을 안 했어요. 아, 신성찬 때문에. 예. <clears throat> 예찬 도련님 노래 추천 좀 해주세요. 어, 노래 노래 추천. 어, 음, 뭐가 좋을까? 조용한 거. 음, 브루노 메이저 노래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캡처 타임은 오십구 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드라마 보는 거 없습니다. <laughs> 저는 신나는 노래를 잘 안 들어요. 만네랑 만네 빼고는 요새 안 들어요. 디얼, 디얼문 그거 너무 노래가 어려워요. 제이가 노래를 너무 잘 불러가지고 엄청 어렵, 어렵던데요. 음. 옳다구나 스포 가능? 불가능입니다. 죄송해요. 침대 위에 있던 책 읽었냐고요? 훑었어요. 대충 이제 저는 이제 책을 읽을 때 이제 전체적인 거를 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좀 세세하게 들어가 봐야겠죠. 제 마음의 준비가 됐을 때. 예.
예, 좀 스타일이 전체적인 숲을 보는 스타일이거든요, 제가. 그래가지고 다음번은 이제 나무 한 그루씩 자세히 좀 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좀 아끼고 있어요. 예, 아, 인테리어 아닙니다. 계속 이제 제가 읽으려고 여기다가 놔뒀습니다. 오케이. 루시 멤버들 중에 다 같이 지난번에 옛날에도 같이 치고 그랬어요. 음, 광일이가 엄청 뭐랄까요, 저렇게 탁구를 친다고 싶을 정도로 쳐서 너무 당황스러워서 이상하게 치고요. 상엽이는 춤춰요. 탁구 칠 때. 잘하거든요, 상엽이도. 상엽이 잘해요. 근데 상엽이는 탁구 칠 때 춤을 춰요. 그리고 원상이는 엄청 열심히 쳐요. 다 상상 가시죠? 예. 우선 신광일이 제일 웃기고 <laughs> 원상이도 아, 다 웃겨요. 같이 치면 이게 탁구인지 아님 이게 <laughs> 이게 <laughs> 예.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오케이. 캡처 타임. 오늘은 이겁니다. 아, 숨은 왜 참는 거야? 네. 여우 어떻게 하더라? 너무 오랜만에 해서 다 까먹, 이거죠? 네. 이거지? 제가 지금 한 손을 못 써가지고. 예. 강아지귀. 이건가? 이거다. 강아지귀. 볼코. 꽃받침.
예. 제가 라방을 보는지 빛을 보는지 모르겠다고요? 아, 빛은 아닙니다. 예. 보라트. 네. 제 지인분들은 좀 보기 힘드신 분들은 미리 나가셔도 돼요. 예. 그래 주셨으면 좋겠어요. 후드 써달라고요? 알았어요. 네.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들. 어, 오랜만에 켰는데 다들 봐주셔서 감사하고, 다음 주에는 아, 뽀뽀 포즈 해달라고요? 그건 좀 연습해 올게요. <laughs> 네. 제가 평일에 한번 킬 수 있으면 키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너무너무 봐주셔서 감사하고, 조만간 또 기타랑 같이 방송 키도록 할게요. 가볼게요. 안녕. 안녕. 이렇게 돼야지. 안녕. 바이바이.